지금부터 아띵 쌤의 썰렁한 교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벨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벨탑 사건 이전의 사람들은 모두 같은 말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느님께서 사람들이 탑을 하늘로 높게 쌓는 것을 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사람들이 하는 말을 뒤섞어 놓으셨죠. 그래서 바벨탑 사건 이후에는 사람들이 지금처럼 사용하는 말이 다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탑을 높게 쌓아서 하느님과 같아지려는 교만한 마음을 가졌, 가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성경에 직접 우리 하느님과 똑같아지기 위해서 탑을 높게 쌓자라고 표현되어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성경에 표현되어 있는 말은 하느님의 명을 어기는 것이고 결국 하느님과 같아지려는 그런 욕망의 표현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으면 너희도 하느님과 똑같아져 라는 유혹에 넘어가서 원죄를 지은 것처럼 그 당시 사람들도 하느님과 같아지려는 교만한 마음을 품게 되었죠. 그래서 하느님께서 사람의 말을 뒤죽박죽 섞어 놓으셨습니다. 말을 뒤죽박죽 섞어 놓으시다 보니까 결국 탑을 높게 쌓는 것이 진행이 안 되게 되었죠. 왜냐하면 그 전까지는 사용하는 말이 같았기 때문에 일이 척척척척 진행됐는데 사용하는 말이 달라지니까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중국 사람이 니하오마 하고 인사했는데 한국 사람이 니하오마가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니 하마, 너 하마지 라고 욕하는 것처럼 들려서 싸우고, Yes I can 그러니까 그래 나는 깡통이야 뭐 그런 식으로 Oh my God 그러면 어, 내 갓이 어떻다고 뭐 그런 식으로 말이 안 통하다 보니까 이거 가져오라는데 집에 가고 저거 가져오라는데 딴 거 가져오고 그러다 보니까 탑 쌓는 건 결국 중단되고 진행이 되지 못하게 된 거죠. 예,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아담과 하와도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과 같아질 수 있다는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원죄를 짓게 된 것처럼 바벨탑 사건 역시 교만한 마음으로 죄를 짓게 되었고, 그래서 하느님께서 인간의 언어를 뒤죽박죽 섞어 놓으신 거죠. 우리가 바벨탑 할 때 바벨은 혼돈이란 뜻입니다. 근데 원래 바벨의 원래 뜻은 하느님의 문, 하늘의 문, 신의 문 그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바빌론의 히브리식 발음인 바빌리는 신들의 문 이런 뜻이고요. 우리가 흔히 바벨탑 할 때 온 땅에 흩으셨다, 혼돈 그런 뜻은 히브리어의 발릴이라는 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비슷한 것이기 때문에 바벨의 어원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까지 닿는 탑은 메소포타미아 지방의 신전인 지구라트를 의미합니다. 지구라트의 꼭대기에는 신전이나 제단이 있었다고 합니다. 성경 저자, 즉 야휘스트계 저자들은 바벨탑을 등장시켜서, 즉 지구라트를 등장시켜서 그 안에 종교적인 의미는 포함시키지 않고 단순히 죄악의 상징물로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탑은 죄악, 인간 죄악의 상징물로 나타나게 되죠. 예, 지구라트의 사진입니다. 지구라트는 메소포타미아 지방에 있는 주요 도시의 특성을 나타내는 종교적인 건축 구조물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몇 개의 지구라트가 발견되었고요. 근데 제대로 보존되어 있는 지구라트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말하고 있는 바벨탑은 바빌론에 있는 마르두크 대신전 지구라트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오늘 본 바벨탑 사건으로 언어가 분열되었다면 성령 강림, 성령 강림으로 인해서 이 분열된 것이 극복되었죠. 마찬가지로 아담과 하와의 원죄로 모든 사람에게 죽음이 찾아왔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상 희생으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었죠. 예, 성경의 바벨탑을 보면 당연히 같은 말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사람들이 자, 성읍을 세우고 꼭대기가 하늘까지 닿는 탑을 세워 이름을 날리자 이런 식으로 하니까 하나님께서 안 되겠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의 말을 뒤섞어 놓아 서로 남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자. 이렇게 해서 말을 뒤죽박죽 섞어 놓으셨죠. 그래서 성읍을 쌓는 일은 중단되었고요. 그곳의 이름을 바벨이라 하였죠. 주님께서 거기에서 온 땅의 말을 뒤섞어 놓으셨기 때문에, 혼돈시켰기 때문에. 물론 바벨의 원래 뜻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늘의 문, 신의 문 뭐 그런 식이지만 바벨의 뜻은 여기서는 혼돈시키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약속하고 가셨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이 내려오시게 됩니다.
성령은 불꽃 모양의 혀들로 나타나셨어요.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실 때는 비둘기 모양 내려오셨죠. 성령 강림 때는 불혀 모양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이 서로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제자들은 히브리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이었는데 전혀 딴 데 나가보지도 않은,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똑똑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냥 가난하고 못 배운 어부들이었는데 그 사람들이 막 외국말로 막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저마다 자기 나라 사람, 지방말로 듣고서는 사람들이 어리둥절했죠. 전 분명히 이렇게 한국말로 말하고 있는데 일본 사람은 일본어로 알아듣고, 프랑스 사람은 프랑스어로 알아듣고, 독일 사람은 독일어로 알아듣고, 태국 사람은 태국어로 알아듣고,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어리둥절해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 저기 있는 저 사람들 다 갈릴리 사람들이잖아. 히브리 사람들인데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하지? 어떻게 내가 태어난 말, 나라 지방 말로 말을 하지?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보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는 더러는 포도주에 취했군이라고 하면서 비웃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즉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그냥 그것이 술 취해서 주정 부리는 그런 소리로만 들렸던 거예요. 하지만 믿는 사람에게는 다 사도들이 하는 말이 자기네 나라 말로 들리는 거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